잠깐만.
뜨거.
아니, 손이 너무 뜨거운데.
내가 할까?
잠시만. 아니.
조심해라, 너희들.
그래.
네.
근데 이게 좀 잘해야
어, 이게 잘 안 익어져서 더 한 거예요.
응.
일단 오이는 기본이고.
별의 소리.
음.
맛있어? 맛있어?
맛솔
아니.
끊어져.
난 먹는 건 다 잘 싸는데.
콕.
에.
파인애플 이걸 넣으니까 달달해 맛있다.
맞지, 새콤하지?
어, 넣어. 자기는 안 먹어?
나 배불러. 가족들이 먹는 것만 봐도.
응, 어디서 먹었는데?
<laughs>
나가서 먹고 왔지.
그게 아니고 어제 먹다 남은 다 빨리 먹었어.
어쨌든 먹었네.
음. <laughs> 먹는 물?
아들, 어, 체하면은.
그럴 리가.
아니면 사이, 사이다 콜라?
어, 어!
아니, 그건 안 돼요. 엄마 허락 절대 안 해요.
응.
조금만 넣어. 작게 만들어, 작게.
알겠죠요?
꼭꼭 씹으면 돼요.
최대한 작게.
아, 이게 그냥 키네, 키.
<laughs>
이번에 조금 작은 거를 만들어 보여.
응.
야채는 많이 넣어도 돼.
자, 이제
오이. 이번에 맛살을 조금.
그래줄게.
음.
잉?
됐다.
응.
나 이 부분 좋아해.
먹고 이야기해. 다 먹고.
<laughs> 뭐라고요? 뭐라고요? 아윤이는 미래를 도모하잖아. 입에 있을 때 바로 펴 놓잖아.
멀리서 봤을 땐 작아 보이는데 먹으면 크다.
배추 많이 넣어, 뭐. 배추 몸에 좋아.
네.
어?
어, 미안.
오이도 좀 더 해야겠네.
오이 두 개랑 고기 한 개, 수수 조금 소스 찍어서. 앙.
맛있어?
오이 많이.
응.
고기 많이.
많이 먹어.
와.
근데 이번에 나, 야채가 너무 많은 거 아니야? 야채는 많이 먹는 건 욕심이 아니지.
응.
응.
밖에 나오는 것처럼 먹잖아, 우리 다.
매일 좀.
매일.
이거 맛있어?
그러니까 한 번에 마셔.
응, 한 번에 마시라고요.
먹어. 마셔.
<laughs>
<laughs> 한 입에 다 먹어.
한 번에 먹어.
알았지?
네, 나 먹었어. 아,
저기 그거 먹어.
아, 나 배불러. 진짜 진심 배불러. 어.
여기 넣어 먹어야 돼.
그렇지. 아, 똑똑하다. 역시.
아,
응? 아.
아무도 나 안 싸주네.
자,
아무리 배고프다 했지, 배부르다 했지.
응.
배부르다 하면 안 돼야죠.
미실로가 싸놨는데.
<laughs> 크기가 내 입 크기가 <laughs> 이만한데요?
<laughs>
아. 아.
엄마 근데 숟가락 왜 주신 거예요?
아스무르.
음, 혹시 몰라서. 아스무르.
요거, 요거.
아.
음, 맞아.
음, 아스무르 합니다.
음. 아스무르 안 돼.
와.
음, 너무 짜.
너무 배부른데?
근데 이거는 배가 불러도 많이 안 불쾌해.
응. 왜?
야채 많이 먹었을 때 좀 그렇더라고.
나도.
근데 우리 고기 이거 지금 두 집. <laughs> 이렇게 먹는 게 아니야.
아,
마지막, 진짜 마지막.
뭐야?
많이 보자. 여자 웬만한 성인보다 더 많이 먹는다니까.
너 지금 나 놀리는 거야?
아니, 놀리는 게 아니고 그냥 사실을 얘기하는 거. 잘 먹는다고 칭찬이야.
엄마 우리 칭찬이잖아요.
근데 아니, 친구들 중에 보면 되잖아.
원래 내가 내가 봤을 때
좀 큰 편이야.
옛날에는 일, 이 등 했잖아.
다 다른 애들 다 모른대.
아니, 근데 친구들 사이에
아니, 같이 서보면 알잖아. 요런 애도 있을 거 아니야. 지금은 어떠냐고. 옛날에는 이만했잖아.
네가 좀 큰 편이지? 니보다 작은 친구들이 많지?
남자애들 중에 진짜
아니, 여자애들.
아니, 여자애들.
별로 없는데.
그럼 작은 편인가 봐. <laughs> 죄송해요.
띠로리.
아빠 백 센티미터가 한 이 정도 된대요.
아.
나중에. 나 이제 다 먹어.
응, 응, 응.
다 먹었죠?
음, 음,
어? 끝?
음.
음, 음, 음.
빠이빠이. <laughs>
고맙습니다.